같은 비를 맞았는데 왜 어떤 나무는 자라고 어떤 풀은 시드는가? 당신 마음에 비가 내리고 있다면 지금 어떤 꽃이 피어날까요? 부처님께서는 마하가섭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섭아, 참으로다. 여래의 공덕을 잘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그 공덕은 헤아릴 수 없고 억겁이 지나도 다 말할 수 없느니라. 그때 부처님은 비유를 들어 법을 풀어주십니다. 삼천대천세계 그 모든 산과 들과 숲과 약초들, 비는 한 번에 내리지만 풀과 나무는 각자 다르게 자라고 열매를 맺느니라. 그 이유는 단 하나, 뿌리가 다르고 성질이 다르고 받아들이는 힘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의 법도 같습니다. 하나의 진리를 설하시지만 그 진리를 받아들이는 중생의 마음에 따라 그 결실은 모두 다릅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이 모든 차이를 아시고 그에 맞춰 설법하십니다. 나는 여래이며 모든 것을 알고 보는 자이며 도를 말하고 도를 열어 보여주는 자니라. 이러한 부처님의 법은 해탈하는 모습, 여의는 모습, 멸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결국은 하나의 자리 열반에 이르게 하는 법입니다. 게송 속에서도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큰 구름이 비를 내리며 모든 초목이 그대로 자라난다. 작은 약초는 약초대로, 작은 나무는 나무대로, 보살은 큰 나무가 되어 세상을 덮는 그늘이 된다. 그리고 그 법은 귀한 사람, 낮은 사람, 지혜 있는 이, 어리석은 이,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내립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비를 어떻게 받느냐입니다. 게으름 없이 정진하면 작은 약초도 되고, 의심 없이 닦으면 보살이 되며, 남을 돕는 그 자비심이 커질수록 그는 결국 부처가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법은 하나의 맛이지만 그 맛을 느끼는 이는 각기 다르다. 당신에게도 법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떤 꽃이 피어날지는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이 법을 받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혹시 당신 마음에 아직 싹이 트지 않았다면 지금 그 땅을 부드럽게 적셔보세요. 비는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만의 꽃이 피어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공양입니다.